안녕하세요. 어, 주식 투자를 이제 막 시작하셨거나 요즘 시장에 큰 흐름이 좀 궁금하신 분들 계신가요? 오늘 저희가 같이 이야기 나눠볼 내용이 바로 그런 분들께 아주 흥미로운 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 최근 기술 대기업들, 특히 메타랑 마이크로소프트 실적이 엄청났잖아요. 그 배경에 있는 인공지능, 에이아이 이야기를 좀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면서 음, 좀 희망적인 미래를 그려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선 정말 놀랄만한 소식부터 시작해야 할 것 같은데요. 메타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시장 예상을 뭐 정말 훌쩍 뛰어넘는 실적을 발표했죠.
네, 맞아요. 정말 시장을 깜짝 놀라게 했죠.
메타는 매출이 전년보다 이십이 퍼센트 늘고 순이익은 무려 삼십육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하고요. 마이크로소프트도 만만치 않죠. 매출 십팔 퍼센트, 순이익 이십사 퍼센트 증가. 와, 정말 엄청난 성장세예요.
네, 발표 후에 주가도 당연히 크게 뛰었군요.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제 생각에는요. 이 두 거대 기업이 성공 비결로 딱 하나, 에이아이 투자를 꼽고 있다는 거예요. 주저 없이요.
아, 에이아이 투자요. 역시 에이아이군요.
네, 예를 들면 메타는 에이아이를 그 광고 시스템 있잖아요. 거기에 딱 적용해서 효율을 엄청나게 끌어올렸고요. 마이크로소프트는 클라우드 서비스, 그 애저에서 에이아이 관련 수요가 말 그대로 폭발했어요. 관련 매출이 삼십구 퍼센트나 급증했습니다.
삼십구 퍼센트나요? 와.
네, 그러니까 에이아이 투자가 이제 뭐 그냥 막연한 기대가 아니라 진짜로 돈이 되는 실제 수익으로 바로 연결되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죠. 마이크로소프트는 심지어 어, 시가총액 사조 달러라는 정말 대기록을 세우기도 했고요.
사조 달러. 정말 에이아이가 돈 되는 기술이라는 게 이제 확실해지는 느낌인데요. 그럼 투자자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앞으로도 이 기업들 계속 이렇게 잘 나갈 수 있을까요? 성장세가 이어질까요?
어, 현재로서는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들이 많다고 봐야겠죠. 두 회사 모두 앞으로 에이아이 관련 투자를 더 공격적으로 더 많이 늘릴 계획이라고 밝혔거든요.
투자를 더 한다고요?
네, 이걸 이제 전문 용어로는 자본적 지출, 뭐 CapEx라고 부르는데요.
Capex요? 좀 어렵네요.
아, 네. 쉽게 말하면 그냥 에이아이 연구 개발이나 데이터 센터 더 짓고 또 에이아이 돌리려면 고성능 칩, 지피유 같은 거 많이 필요하잖아요.
아, 네네, 지피유.
네, 그런 장비 확보에 막대한 돈을 쏟아붓겠다 이런 의미예요. 메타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계속 대규모 투자를 하겠다고 예고했고 마이크로소프트는 당장 다음 분기에만 삼백억 달러 이상을 투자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와, 삼백억 달러요? 다음 분기에만요?
네, 정말 천문학적인 액수죠. 이게 그냥 돈을 쓰는 게 아니고요. 에이아이 기술에서 확실히 앞서 나가겠다. 미래 시장을 우리가 잡겠다. 이런 아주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렇군요. 의지의 표현이다.
그렇죠. 그리고 동시에 이건 또 엔비디아처럼 에이아이 인프라, 그러니까 장비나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들에게는 와, 이거 수요가 계속 되겠구나 하는 엄청난 기회의 신호이기도 하고요. 더 나아가서는 에이아이가 가져올 경제 전체의 혁신, 여기에 대한 기대감도 점점 커지고 있어요. 일부에서는 에이아이 혁신 덕분에 나라 전체 지디피 성장률이 연 이십 퍼센트, 많게는 삼십 퍼센트까지도 높아질 수 있다. 뭐 이런 장밋빛 전망까지 나올 정도니까요.
연 이십, 삼십 퍼센트 성장이라니, 와, 그 정도 잠재력이라면 정말 대단한데요. 이렇게 빅테크 기업들이 잘 나가고 또 에이아이에 대한 기대감이 크니까 시장 전체 분위기도 자연스럽게 좋아질 수밖에 없겠네요.
맞습니다. 실제로 이런 긍정적인 뉴스들이 계속 나오면서 투자 심리가 많이 개선됐어요. 미국 주요 증시 지수들 있잖아요. 에스앤피 오백이나 나스닥 같은 거요.
꾸준히 오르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아, 네. 요즘 좀 오르는 것 같더라고요.
네, 특히 S&P 오백하고 다우 지수는 벌써 삼 개월 연속 상승하면서 거의 일 년 만에 가장 긴 상승 랠리를 기록하기도 했죠.
오, 삼 개월 연속이요.
물론 뭐 한편에서는 메타처럼 너무 막대한 비용을 쏟아붓는 것에 대해서 어, 자금 조달은 어떻게 할 거냐 이런 약간 우려 섞인 시선도 있기는 합니다. 현금이 좀 줄어들면서 외부에서 돈을 끌어올 가능성도 뭐 열어두고 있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요.
아, 그런 우려도 있군요. 하긴 돈을 워낙 많이 쓰니까요.
그렇죠. 하지만 중요한 건 이런 과감한 투자가 다가오는 AI 시대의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는 뭐랄까 필수적인 과장? 어쩌면 정말 담대한 베팅으로 여겨진다는 점이에요. 에이아이가 가져올 변화의 크기, 그 잠재력을 생각하면 현재의 투자는 미래에 훨씬 더 큰 성장을 위한 씨앗 뿌리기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미래를 위한 씨앗 뿌리기, 멋진 표현이네요.
네. 그래서 이제 막 주식 투자를 시작하시는 분들께는요. 이런 큰 흐름, 거시적인 흐름하고 빅테크 기업들이 어떤 전략적인 움직임을 보이는지를 이해하는 게 장기적인 투자 안목을 기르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봅니다. 너무 걱정하기보다는 좀 희망적인 미래를 기대해 볼 근거는 충분해 보여요.
네, 오늘 이야기 쭉 들어보니까요. 결국 빅테크 기업들의 AI 투자가 그냥 돈만 쓰는 게 아니라 정말 실질적인 실제 이익 성장으로 나타나고 있고 이게 시장 전체에 아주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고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될 대규모 투자를 통해서 AI 시대의 성장을 이끌어갈 거라는 기대감도 아주 크고요. 특히 기술주 중심으로 투자 기회를 보고 계신 분들께는 상당히 고무적인 흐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에이아이는 이제 뭐 먼 미래의 기술이 아니에요. 바로 지금 우리 경제와 시장을 움직이는 핵심 동력인 거죠. 오늘 저희가 살펴본 내용에 음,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점이 있다면 이런 것 같아요. 이렇게 AI 기술이 정말 눈부시게 발전하고 또 빠르게 퍼져나간다면 지금 우리가 예상하는 것 이상의 또 어떤 새로운 변화들이 우리 일상이나 산업 곳곳에서 펼쳐지게 될까요? 아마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함께 찾아가는 과정이 앞으로 더 흥미롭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